샬롬, 반갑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<laughs> 하고 있는 거는 시래기를 시장에 가니까 아주머니께서 주신 거를 이렇게 데치고 있습니다. 네, 시래기를 이렇게 데쳐 놓으면 추어탕에도 <laughs> 좋고, 추어탕 할 때도 넣으면 같이 넣으면 좋고, 고깃국에도 좋고, 서울에서는 다슬기국이라고 하는데 다슬기국에도 좋고, 또 시래기국 끓일 때도 좋아서 제가 어제 아주머니 좀 주세요 <laughs> 하고 저희 교회 집사님 시어머니 되시는데 계란도 가끔 사는 곳인데 김천상회, 봉덕시장 김천상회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주셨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엔제송이 좋아하는 청국장을 <laughs> 이렇게 끓였습니다. 네, 된장 남은 거에다가 그냥 청국장이 먹고 싶어서 청국장 1인분씩 포장해 둔 게 <laughs> 있는데 그걸 한 개 넣고 이렇게 끓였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엔제송 좋아하는 반찬입니다. 네, 겨울 음식인데 콩이 몸에 좋다고 해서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. 점심으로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점심시간인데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뭔가 <laughs> 이렇게 같이 먹으려고 한 접시 꺼내 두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익히려고 냉장고에 바로 안 놓고 익히고 있습니다. 다른 김치는 익히고 있습니다. 네, 어제 사온 이렇게 고추도 여기에 김치에 넣었고 통깨도 들어갔네요. 네, 색 빛깔은 좀 <laughs> 원지스럽진 않지만, 네, 좀 짜게 된 것 같습니다. 액젓을 제가 곽장로가 육젓을 좀 좋아해서 액젓도 넣고 육젓도 넣으니까 좀 짜게 됐는데 다음부터는 또 즐겁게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을. 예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. 샬롬. 네, 오늘 계란도 사고 고춧가루도 사고 마늘도 조금 아주머니께 2,000원치 샀는데 들기름, 참기름도 <laughs> 사야 되겠네요. 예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샬롬. <laughs> 네, 샬롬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